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일일 jbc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가 역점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인데요. 일자리 창출의 일환으로 여성 고용 우수기업들을 선정했습니다. 여성들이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게 이번 정책의 요지입니다. 경기도가 여성이 일하기 좋은 경기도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다졌습니다. 출산과 육아로 인한 현실 때문에 여성들의 경력 또는 능력이 단절되는 것을 예방한다는 데 주안점을 뒀습니다. 사실상 일과 가정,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도록 윤활유 역할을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어제 수원 라마다 프라자 호텔에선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한 이천십오 경기도 여성고용 우수기업 선정식이 치러졌고, 또 여성 고용 실적이 높은 스물여덟 개의 기업이 선정됐습니다. 양질의 여성 일자리를 발굴하고 확산시키기 위한 이번 정책은 경기도가 처음 시행한다는 데 그 의미가 큽니다.
그 여성 취업을 지원해, 지원해주고 있어요.
네.
그 우수한 기업들을 여성들이 근무하기 좋은, 많이 고용하고 하는 좋은 기업들을 발굴해서 취업, 좋은 일자리 여성 취업 연계시키기 위한 이유 하나가 있고요.
공모에 응한 기업들은 정량평가와 만족도 조사, 현장 실사 등 세 단계의 과정을 거치게 되고, 그중에서도 여성 고용 창출과 경력 유지, 인재 활용 세 가지 부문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기업들이 선정됩니다. 이번 선정식에서는 스물여덟 개의 기업 중에서도 특히 프론텍 주식회사와 엘엔씨 바이오 주식회사가 최우수 여성 고용 우수기업으로 지정됐습니다. 앞으로 경기도는 선정된 스물여덟 개의 기업에 대해 경기도지사 명의의 선정패를 비롯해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와 연계한 다양한 일자리 사업을 우선적으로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여성 인턴 사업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뭐 기업 사후, 사후관리 사업도 있고 기업의 어떤 그, 그 여성들 위한 편의시설 지원 사업도 있고 여러 가지 사업이 있습니다.
네.
그거를 같이 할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그 컨설팅 사업이 있어요, 저희가요.
네네.
그래서 이 기업들 대상으로 어, 컨설팅을 해서 시간 선택제 일자리를 좀 늘리는 그런 사업을 할 겁니다.
이 밖에도 정규직 시간 선택제 일자리 도입을 위한 컨설팅과 여성 근로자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됩니다.
네, 다음은 간추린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가 전국에서 우수학교가 가장 많은 곳으로 선정됐습니다. 어제 교육부 주재로 열린 제십삼 회 전국 백 대 교육과정 우수학교 선발에서 경기 지역 초중고교 열네 곳이 선정돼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최우수 학교로 선정된 곳은 능서초와 반월중, 용인중, 그리고 과천중앙고교 네 곳이며 나머지 초중고교는 우수학교로 지정됐습니다. 이번 선정에선 각 학교별 특성을 살린 학생 중심, 현장 중심의 행복학교 실현의 교육과정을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수원지역 아동센터와 경기중앙지방변호사회가 아동들을 위한 멘토로 나섰습니다. 수원지역 아동센터와 경기중앙지방변호사회는 어제 수원시 여성문화공간 휴에서 나르샤 멘토 멘티 결연을 맺었습니다. 경기중앙변협은 이번 결연을 통해 수원지역 아동센터 학생들이 건강한 자아 발달을 형성할 수 있도록 재능 기부를 약속했습니다. 한편 나르샤는 순수한 우리말로 날아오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화성시의 대표적인 노인 일자리 사업인 노노카페가 엔에이치농협 화성시 지부의 후원으로 동탄면 중리에 서른세 번째로 문을 열었습니다. 개점식에는 최인석 화성시장과 김학균 농협 화성시 지부장, 실버 바리스타 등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엔에이치농협 화성시 지부는 노노카페에 후원금 일억 칠천오백만 원을 전달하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화성시 노노카페는 현재 서른세 개 점에서 이백여 명의 어르신들이 바리스타로 활동 중이며 연말까지 마흔 개 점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겨울철이면 찾아오는 감기, 이 감기를 예방하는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출 전후로 손을 깨끗이 씻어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찬바람이 들어와도 수시로 창문을 열고 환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감기약에 의존하게 되면 자가 면역력이 약해진다고 하니까요. 규칙적인 습관으로 미리 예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